민결희.
땡가. 와, 성윤이.
민결희.
성윤이. 결이님.
샤코?
네?
AP 샤코?
그 룰루 저 주시면.
아니 탑룰루 하면서 그런 닉네임을 쓰신다고요?
<laughs> 아니.
저는 이거 같은 top laner로서 용서할 수 없어요.
알겠습니다.
<laughs> 그건 또 용서할 수 없어요.
<laughs>
제발요. <laughs>
아, 룰루 뺏겼어. 아, 룰루 뺏겼잖아요.
어디를 첫판?
몰락 자바로들?
몰락자발?
아씨, 뭐하지?
저녁 갑주도 가네? 이거 설마 빈결인가?
요리. 네?
빙게링.
빈결이.
빈결 들고 저녁 갑주?
네? 저요?
아니요, 아니요.
아니, 부계 아니야? 스킨이 왜 이렇게 많아?
뭐?
돈이 많으니까.
아,
야, 너 붕어 어디 사는지 모르지?
어디 사는데?
나도 몰라.
한남더힐.
한남동이?
지금 뭐라 하신 거예요?
한남더힐.
뭐라 하신 거예요? 민결이님?
한남더힐.
네.
반포 자이 사시나봐요.
레이야, 너 아는 거 반부 자이밖에 없지.
응.
<laughs>
머리를 언제 감았더라 내가? 간지럽네?
아, TMI예요.
아, 어쩔 TV요.
와.
슬슬 깜짝.
한 5일 됐나?
이야.
한번 머리에 이 키우기 컨텐츠 해주라. 이가 진짜 나 생겨? 머리 안 감으면?
나 유치원생 때 옮았던 걸로 기억하는데.
그거 웃는구나.
아, 소름 돋아.
아, 그거는 근데 깨끗해도 옮아.
네.
깨끗해 옮긴 하되 그 흩어지지 않을 뿐이지 옮아.
근데
소름 돋아요, 뭔가.
좀 TMI이긴 해.
뭐 어때? 우리 사이에.
둘이 무슨 사이냐?
아, 씨발년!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
아니야, 아니야. 뭐 그 정도는 뭐.
아니야.
아니, 이게 킬각이네.
그래도 한결같다. 오랜만에 봐도.
붕어양. <laughs> 칭찬이지?
<laughs>
칭찬이냐고.
까비.
죽어버릴 걸 그냥 갖다 박아 버릴 걸.
까비. 까비.
어린님 혀 어디다가 두고 죽었을 때 혀까지 떨어뜨렸나 보다.
저 짜증나는 새끼.
까비.
<laughs> 아, 한술 더 뜨지 말라고.
<laughs>
아.
귀염둥이.
저요?
저요?
네.
잉. 민결이.
귀여워 죽어. 너무 귀여워.
잘 가고 레이.
아니, 저기요. bottom 라인을 이만큼씩이나 밀어놓고 스위칭하면 어떡해요?
<laughs>
스위칭? 너 소다톨린 맞구나.
아? 소드아트 온라인?
아니 미안.
그런 거 뭐니 너?
<laughs> 그게 뭐야?
그게 뭐야?
top에 칼리.
그럼 그게 뭐야?
네.
먹는 거야?
이거 보자, 이거 보자, 이거 보자. 레나 저거 보자, 레나 저거 보자.
아, 너무 아파, 너무 아파.
아, 씨발!
이거 뭐 장난감 소리 아니야 이거?
엄마한테 다 이럴 거야.
공 탄다, 공 탄다.
나이스, 당연히.
나이스, 나이스.
오늘 결이 언니 목소리 좋네?
게리님 목소리는 항상 좋죠.
<laughs> 서의 다시네요.
아, 또 다 온다.
레이야, 너가 1레벨 치는데 그거 맞아?
<laughs> 안 돼.
아! 어, 말 걸어서 졌잖아! 주정 탔어, 주정!
아, 나 이거
아, 미안해. 괜찮아?
우리 빨리 안 가면 레드 뺏긴다, 카이사.
괜찮아, 레드 뺏기기 전에 내가 먼저 먹을게. 그럼 안 뺏기잖아.
뺏길 일이 없어, 레이야.
이미 온 거 같은데?
괜찮아. 고마워, 걱정해줘서.
뭐지?
미드 빨리 안 가면 뺏기는 게 내가 먹을게.
아, 안 뺏겨, 안 뺏겨.
아니.
족밥 새끼!
나이스!
와, 멋있어.
와, 나이스!
다 결이님이 키워주신 거죠.
혼자 잘하셨는데 <laughs> 무슨 소리시려리?
와우.
서로 그렇게 칭찬 주고받는 모습 보기 좋아요. 없어, 없어. 와, 도망갔다.
밑에, 여기 사인, 여기 사인. 사인 아래 있어.
카이사 혼자 다 때려잡네.
오,
아니.
사일러스, 레오나 궁 훔쳤어?
카이사.
나이스, 오, 나이스,
와, 미쳤다.
개멋있어, 개멋있어.
나이스. 덮쳐, 덮쳐. 밑에. 괜찮아요. 그냥, 나이스!
와, 나이스!
펜타까지.
아, 섹시해. 이 남자.
나이스.
<laughs>
<laughs> 부샤!
와.
으,
고!
진짜 잘한다.
옛날하고 다르죠, 결이님.
네.
왜 옛날에는 못했어?
좀 그랬지.
옛날에 잘했어.
어디 한번 보자. 내 주식이 올랐을까 내려갔을까?
내려갔을 것 같아요.
잠시만요. 저 진지하거든요.
어?
쓰레쉬네?
붕어 아트록스 영상을 본 것 같은데.
싸가지 없게.
그거는 1일차.
아.
지금은 5일차인가 지금?
아하, 다일차.
5일차.
N일차.
나날이 성장 중. 어제보다 나은 오늘.
둥글레차. 보이차.
진짜 그만해. 참 멋없다, 정말.
<laughs> 왜? 재밌는데.
뭐가 보이차가 지금 재밌다는 거야?
응!
박스, 박스, 박스.
5일차 이러길래 그럼 보이차 이랬는데.
아직 젊다 너.
응.
부러워.
떨어지는 낙엽에도 웃을 수 있어.
레이가 02년생이니?
01년생.
와, 진짜 피덩이네.
그래? 뭐 블러 형은 몇 살인데?
근데 그 얘기를 결이님 앞에서 붕어가 하니까 좀 그렇다.
아.
헉! 미안해, 언니 상처받았지. 다음엔 조심할게.
뿡이님이 <laughs> 날 진짜 싫어하나 봐.
냄? 냄?
뿡이가 나 싫어하나 봐. 지금 진짜 이러면 어쩔 수 없어요, 뿡이님.
<laughs>
뿡이님 다음 판에 이거 시킬 거예요.
이게 뭐예요?
뭐.
<laughs>
나이스.
나이스.
야, 좋았다 레이야.
아, 형이 다 해놓고서 뭐 나한테 그래.
아, 너가 다 했지. 너 알리스타 그 자체였어.
아, 형! <laughs> 칭찬이야, 여기.
알리 귀여운데?
형 알리 닮았어.
난, 어,
아!
나이스.
나이스!
나이스.
와.
날도 버드 죽기만 하다가 이겼다. 정말 괴로운 판이었고요.
Good. 딜량 왜 봐?
딜량을 보고 싶은 거야? 이번 판 잘했나 봐.
아,
이번 판 아.
잭스 서포 밑.
딜량 언급을 왜 한 거야? <laughs> 딜량 언급을 왜 한 거야?
아니 그래도 때렸다 생각했는데 뭔가 이상하네.
갑자기 허기진다.
배고프긴 하다.
아, 진짜로.
다들 저녁 뭐 드실 거임?
나는 다이어트에서 아몬드 10개가 끝임. 아몬드는 매 끼마다 먹어야 된다는데? 10개씩?
7개 아니었어?
10개란데? 남자 기준이 10개인가? 아카 형이 10개랬는데?
7개일걸?
한 줌이긴 한데, 견과류는.
아? 한 줄? 그거 너무 많은데? 나 손 대따 커가지고
7개 이상 먹으면 살찐.
아, 그 한 줌, 너 그 한, 그래.
씨발 50개 잡혀. 왜? 아, 그게 아니야? 한 줌, 한 줌이 이 한 줌 아니야?
그냥 살아.
살짝 한 줌.
아, 한 줌 그냥 이렇게인가?
음, 음. 소심하게 한 줌.
어.
한 7개 되겠다.